아이고, 비 오는데도 비 잠깐 그쳐서 다행이다. 어, 저, 등점이 왔니? 이쁘라. 큰 이쁜이도 왔네? 이 우산 속에 있어. 어, 그래, 우산 속에서 맘마 먹자. 빨리 비 더 오기 전에 빨리 맘마 먹자. 쌍남이가 인사해 같이. 응, 그래, 쌍남이도 인사해. 그쳤으니까. 아이고, 이쁘라, 우리 쌍남이. 응, 이쁘다. 응, 이쁘다. 그래. 아, 작은 이쁜이도 안아주셨다. 그래, 빨리 먹자. 이리 와. 어, 니네들도, 니네들이 복이 있다. 장마비가 그쳐서 니네들 복이 있어. 어. 비가 그쳐서. 그래서 오늘 와. 비가 많이 올 거야. 비 잘 피해라. 등점이, 장남이, 응, 장남이, 우리 큰 이쁜이, 복둥이들이야, 니네들. 니네들 온데 여기 오니까 다 또 밑에 아래 동네 돌고 오니까 비가 그치네. 장마비가. 아유, 복둥이 녀석들. 맘마 많이 먹고 비 많이 오면은 저기 저 산에 거기 집 있잖아. 니들 좋은데 글로 가. 여기도 좋- 저기도 좋고 여기도 좋고 괜찮아. 여기도 저기 전에 다 들어갈 수 있어 니네들. 아이고 이뻐라 우리 큰 이쁜이. 어, 여기 있을래? 아이고, 아이고 날라간다 날라가 날라간다 날라가 날라가 바람에. <laughs> 비 맞지 않도록 해. 여기서 있으면 비 안 맞아. 괜찮아. 아이, 작은 이쁜이 큰 이쁜이 사이 좋다. 방금 막 장마비가 그냥 폭우처럼 왔는데 지금 그쳤다. 아이고, 우리 하백이가 복이 있네. 그런저런 어떻게 저녁 때 왜 또 결석했어? 하백아? 자식, 배고프겠다. 그 물도 새로 갈았으니까 먹고 오늘 내일 모레까지 비 많이 올 거야. 돌아다니지 말고 밤에 저녁 때 결석하면 안 돼? 아, 자식. 이거 또 결석했어. 지금 비 그쳤어. 다행이야. 어떻게 네가 안 나와서. 그래, 걸로 가, 들어가, 걸로. 여기서 꼼짝하지 마. 맘마 먹고 여기서 기라, 기대, 대기해. 루미가 안 보여? 어디 갔어, 루미? 루미 잘 있어? 내가? 여기서 맘마 먹고 기다려라. 이따 저녁 때 보자.